안녕하세요. 강소농 일 번지 회장 조성천입니다. 회장실이니까 갑자기 무슨 감투스님 같은데 십 분만 이야기하는데 난 열 시간 하라면 할 것 같은데 십 년 동안 어떻게 십 분에 얘기해요? 조금 그러죠. 어쨌든 우리 그 회원들 모습입니다. 마침 우리 계장님도 오시고 담당 선생님, 선생님이 있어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그 강소농 일 번지 내용을 하나 그냥 보이는 게 저희 그 일 번지 분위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함께하면 좋은 사람!
강소농 일 번지!
함께하면 좋은 사람! 강소농 일 번지!
같이 옆에서 하고 또 여러분들 애로사항을 들어가면서 우리 농촌 지도 사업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퀴즈를 다 하겠습니다.
발가락도 보이네요.
자, 자, 우리 강소농 일 번지 소개드리겠습니다. 오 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의 목표는 함께하면 좋은 사람, 돌아온 농경시대 주역입니다. 백삼십이 번을 만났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냥 박수 한번 쳐주세요. 처음 만났을 때는 두 자리에서 인상을 빡 썼는데 우리는 키스까지, 마누라 앞에, 앞에서 키스까지 할 수 있는 그 아주 다정한 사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내용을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켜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들 끝없이 사랑하고 끝없이 지켜나가겠습니다. 김제 강소농 화이팅!
네, 영예 어, 최우수상입니다. 이천십구 년 김제시 강소농 우수 자율모임체 최우수상 강소농 일 번지. 네, 과장님 가운데서 네, 무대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 조금 옆으로 좀, 네, 이쪽으로 이렇게. 네.
각자 체면의 의자 위에 올라.
그것을 합쳐버렸으니까 넓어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작게 한 오백 평 질 수 있어요.
부분이 있었어.
지금 오백 평 사십, 사백구십 몇인가 지어요.
그럼 뭐 백만 원은 편하게.
네.
가위! 가위바위보! 어, 함성 안 나오네. 자, 우리 가위바위보. 아, 통과해 주세요. 네. 가위바위보 통과! 가위바위보 통과! 가위바위보 통과! 가위바위보. 자꾸 왔다 갔다 많이 하시네요. 네. 가위바위보 들어가세요. 네. 두 명 남았습니다. 박수!
몇 번지? 일 번지. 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일 번지 분위기 괜찮아요. 네. 가위바위보! 자, 들어가세요. 네. 박수, 박수! 자, 아, 제가 볼 때는 일 번지가 너무나 분위기 좋아서 일 번지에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일어나세요. 삼 초 안에 빨리 말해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어머니 앉아주시고. 네. 자, 삼 초 안에 빨리 말하세요. 알겠죠? 문제예요. 어, 흑인 남자와 백인 여자가 결혼했어요. 간단하게 이빨 색깔 맞지? 어린이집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 친구 있고. 야, 이렇게 열정이 없으니 대한민국의 누구든 보고 야! 야! 됩니다. 야! 자, 시작! 그렇죠. 야! 됩니다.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자, 첫 번째 탈락자 박수. 이분이 잘해야 선물 하나도 가져가. 알겠죠? 네. 자, 지금부터 뻥 합니다. 이제 일 번지가 이번 기회만 넘어가면 돼요. 강량, 강력한 우승 후보 일 위 들어가세요. <laughs> 이분 상당히 장난 아닙니다. 겁먹지 마세요. 발전 끼시고요. 야! 야! 시! 너무 겁주지 마세요. 알겠죠? 야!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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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기는 어디에서 오셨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단체복, 예? 일 번지, 일 번지고 여기 어머니만 이 번지네? 아, 일 번지? 야, 일 번지 분위기 좋다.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네. 아, 좋습니다. 어머님은 눈썹 문신하셨어요? 야, 잘 나왔네. 야, 일 번지 화이팅입니다. 일 번지 화이팅! 야, 너무 분위기 좋다. 이리 오세요. 네. 올해는 마무리 잘했어요. 화이팅! 한번 안아주세요. 네, 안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어, 오늘 점심 맛있게 해주신 우리 김태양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마무리 잘하세요.
제가 설명은 다 끝난 것 같아요. 이 정도 하면은 저희 강소농 분위기라든가 사람들이라든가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좀 더 아쉬운 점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넘겨보겠습니다.
뭐 회원은 저희 열여덟 명이고요. 가장 또 장점은 이미 우리 강소농 일 번지는 뭐 우수 강소농으로 이렇게 진흥청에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 구월에 만나가지고 현재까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요즘은 코로나 시대라 전체적으로 못 모여요. 그러니까 한 번은 저희 이제 그 농장을 주축을 해가지고 이 불이, 아, 오늘 고추장, 한 번은 무슨 뭐 홍삼 삶아 먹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나마, 그야말로 어떤 그 코로나 시대의 어떤 그 키트 상품 만들기 아니면 뭐 코로나 시대의 어떤 거리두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납니다. 그래서 저희들 모인 게 대충 세보니 한 백십사 개월, 구 년 유월 공식 모임 백삼십구 차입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홍삼까지 한 백사십 차 되는데 어쨌든 이런 저희 모임입니다. 뭐 소개라든가 이런 것들은 쭉 보시면 되고 십 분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세월이. 기록으로 다 남겼습니다. 우리 강소농의 그 장점이 어떤 그 뭐 사진을 찍든 뭘 하든 기록으로 이렇게 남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함께하는 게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것은 결코 숫자에 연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뭐 때문에 때문에 그랬는데 덜 모여서 몇 명 모여서 그런 것보다 그런 데 연연을 하지 말고 그냥 모이는데 모이는데 거기에 그 최선을 다하는 게 저희 어떤 그 각 강소농의 장점이고 또 일 번지의 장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쭉 내용을 이렇게 보시고 십 분은 이미 지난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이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설명은 진짜 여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저희들이 지금 활동했던 내용을 대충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립니다. 특히 이 부분도 어떤 그 단합이라든가 이런 거 조금 영상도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이 백삼십 회차라는데 저희가 그냥 덤으로 어, 이런 걸 누리는 것 같아서 참 복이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행운하지, 행운아요.
선배님들한테 본받을 게 참 너무 많은 것 같고, 예, 앞으로도 더 돈독해지도록 저희도 노력할게요.
그리 말씀하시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음, 좀 고달 삶이 좀 고달팠는데 <laughs>
힐링.
네, 오늘 좀 힐링을 좀 제대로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종종 이런 자리 좀 있으면은 꼭 참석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 모임이
아니 그때도 공연 갈 거 아니야 고모 내가.
<laughs> 아니 그때는 스케줄 빼놔야죠.
공연 때문에 안 되겠네.
<laughs> 아무리 바빠도 스케줄 빼놔야죠.
옛날에 다 했는데 뭐 어떡해요. <laughs> 거짓말도 잘해요.
잘해 진짜.
옛날 분위기가 언제적 옛날에
비행기 걸지.
옆에서, 옆, 예, 옆에서 기사들이 때려도 몰라요.
아니 지금 기자들 기다리고 있네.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기자들 기다리고 있어. 빨리 하세요.
일로 와봐.
빨리 빨리 하셔. 기자들 기다리게 빨리 하셔.
저쪽을 보고 저쪽을 보고.
너무 빨랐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렇게 뭐 품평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 강소농 일 번지의 장점은 매년마다 해가 되면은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저희들의 어떤 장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 시대도 만나가지고 꾸준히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까 그 고추장의 꿈처럼 우리가 아무리 코로나 시대지만은 뭔가 잘 되는 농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자라고 생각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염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사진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무리 코로나 시대지만은 올 사람들은 다 옵니다. 모일 사람들은 다 모이고, 오늘 여러분들도 참 행운하게 지금 에서 강소농이라는 어떤 교육을 하는데 거기는 또 코로나 때문에 교육을 이렇게 못 하지만은 그 때문에 또 벗어나가지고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봤습니다. 어쨌든 이게, 이게 뭐죠, 이게? 코로나 때문이잖아요. 코로나 때문인데 이 영상도 재밌는 건데 그보다도 이제 끝, 매듭 짓겠습니다. 저는 코로나 때문이가 아니고 강소농 때문에, 저는 강소농 때문에 저희 그 농장이, 저희 농장이 농촌관광 크린 사업장이 됐고, 또 코로나 강소농 때문에 교육 기부 진로 체험기관이 되고, 또 농촌 교육 농장이 되고, 치유 농장이 되고, 연화의정원 펜션이 됐습니다. 우리 회원들도 다 같이 이렇게 하나 둘씩 강소농 때문에 이렇게 간다라고 마음을 놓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소농은 우리 경쟁이 아니고, 보통 경쟁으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경쟁이 아니고 우리 그 마음을 정하는 어떤 서로 위함이고 서로 이렇게 돈독해주고 위해주는 어떤 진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겉보기에 뭐 숫자가 어쨌다 뭐, 뭐 어쨌다 그런 것, 그런 것보다도 정말로 마음이 중요합니다. 뭐 이상으로 이렇게 저희 강소농 일 번지를 소개를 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 회장 때문에 못 나오겠다라고 하지 말고, 예? 나 때문에 가겠다고 생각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두 가지만 받겠습니다.
네.
없으면 한 가지, 아니면 말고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 회장님 제가 질문 드릴게요.
예.
우리 강소농 일 번지의 입회 자격 요건이 있으신가요?
아, 있습니다. 입회 자격 요, 요건은 혹시나 마음에 안 들을까 싶어가지고 일 년을 유예 기간을 두었습니다. 일 년을. 그래서 일 년 동안 오셔가지고 마음에 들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또 회원들도 일 년 동안 같이 살다가 봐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서로 사-, 협의해서 그것도 뭐 그게 무슨 뭐 다른 악한 마음이 아니고 왜냐하면 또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받아들입니다.
아, 그래요.
예, 어떤 자격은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격을 두었는데 이게 문을 열어놓고 점점 저희 그 회원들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육십, 뭐 다섯 살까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열었더니 요즘 평균 연령이 낮춰졌습니다. 해가 갔는데 육십일 살로 바뀌었습니다. 저희들 목표는 지금 오십구 살이 목표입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 번 더 드리고.
네, 빼고.
음.